안녕하세요. 부자되기위해 티끌 끌어모으는 워킹맘 부티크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서 들고 왔어요. 이미 많은 짠돌이 짠순이들에게는 유명한 책인 티티새님의 1년 1억 짠테크예요. 제가 예전부터 읽고 싶었던 책인데 제가 자주 가는 도서관에서도 인기가 많아서인지 항상 예약해야 되더라고요. 혼자만의 시간이 생겨서 도서관에 들렸는데 책장에 꽂혀있길래 냅다 빌리고 튀었습니다. 티티새님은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이시고 배우자분에게 1억의 빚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후에 그 빚을 해결하기 위해 절약 생활을 시작하셨대요. 그리고 1년 만에 1억을 모으셨고 그 뒤로도 절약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하시더라고요. 블로그를 통해서도 종종 티티새님과 교류를 하고 있는데 언제나 따뜻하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항상 폭풍 감동하고 있습니다. 저도 나름 짠순이 생활을 하고 있다 생각했지만 저는 허리띠를 졸라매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 책을 읽고 좀 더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종종 일찍 재테크나 짠테크 생활을 시작한 20대를 보면 부러워했었어요. 나도 20대로 돌아가면 저렇게 생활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구나. 나름 알뜰하게 살았지만 저도 불미스러운 일로 결혼 전에 많은 돈을 잃었거든요. 그때 방황하지 않고 티티새님처럼 열심히 절치부심해서 돈을 모았다면 지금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았을 텐데 아쉽긴 해요. 하지만 티티새님은 책에서 돈 모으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고 하셨어요. 지킬 게 있고 원하는 게 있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라면 오늘 당장 절약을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죠. 저는 그 말에 힘입어서 오늘도 으쌰으쌰해서 소비를 절제하고 절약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 중에 있어요. 티티새님은 절약하는 삶에서 가족 간의 결속력과 행복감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절약을 힘들어하는 배우자에게 지금 이렇게 절약을 하면 내년에 변화된 삶을 설명하실 줄 아는 분이고 아이들 사교육비를 줄이기 위해 나름의 홈스쿨링도 열심히 해주시는 멋진 아빠더라고요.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이 되면 더 이상 사교육을 미룰 순 없으니 그 전에 돈을 바싹 모아야 한다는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그리고 자기 개발에 적절한 돈을 쓸 줄 알아야 한다고 하셨는데요. 너무너무 와닿는 거 있죠. 저는 다음 달부터 실업급여를 받아요. 최대 8개월까지 받을 수 있고 1년 뒤면 이사를 가요. 실업급여 끝까지 받고 나서는 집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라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 능력을 키워야 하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생기는 다음 달부터 클래스 101이나 직업훈련 과정을 밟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해보고 싶은 건 많은데 나름 돈이 되면서 제가 즐길 수 있는 걸 계속 찾는 중입니다. 병원에서 일할 때도 항상 늦게 끝나서 아이는 맨 마지막까지 혼자 어린이집에 남아 있었고요. 지금도 단기로 일하고 있는 직장이 멀어서 제가 하원시키는 날이면 어김없이 혼자서 1시간 이상을 어린이집 지키고 있어요. 아이한테도 미안하고 아이와 더 오랜 시간 같이 있어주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집에서도 돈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시도해 보려고요. 제가 나름 재테크에 대한 책을 많이 읽어본 사람이라고 자부하는데요. 티티새님은 본인의 경험담을 담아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있지만 절약하는 생활에 지친 저 같은 짠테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정말 많이 주세요. 할 수 있다. 나도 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자. 같은 상황을 이렇게 생각해보자. 하고 책에서 끊임없이 격려해 주십니다. 제가 원래 빌린 책은 한 번 읽고 마는 성격인데 연달아 두 번 읽은 건 이 책이 처음이에요. 이 책의 5장에는 단계별 목돈 만들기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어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떤 시스템으로 어떻게 유지시켜야 하는지 나와 있죠. 이 장은 진짜 한 글자도 빼먹지 않고 제 머릿속에 새겨놓고 싶을 만큼 그냥 넘어갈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제가 가장 흥미롭게 본 부분은 바로 목돈 모으기를 게임처럼 레벨업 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내가 1년에 얼만큼을 모으면 올해는 옷 한 벌 살 수 있는 여윳돈이 내년에는 옷 5벌을 살 수 있는 여윳돈으로 변한다는 글이었는데, 저도 지금 열심히 절약하면서 살면 내년엔 이렇게 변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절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요새 더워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코로나가 심해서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는데 책 한 권 빌려서 집에서 조용히 독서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저같이 자기 시간이 없는 분이라면 출퇴근길에 짬짬이 책을 읽으셔도 좋고요. 잠이 안 오는 밤에 읽어도 좋고요. 아이가 좀 큰 부모님이라면 아이와 함께 각자 독서 시간을 가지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푼돈 모아 목돈 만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